근데 그 검찰 독재, 사법 독재 거기에 대해서 전혀 국힘당은 전혀 모르는 것 같아요.
예, 아, 본인들 당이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다는 걸요.
전혀 모르는 거죠.
예.
그래서 그게 참으로 이상한데 늘 얘기하는 것이 교육을 절대로 안 합니다.
예. 아, <laughs> 예.
교육을 절대로 안 합니다. 예를 들어서 민주당만 하더라도 사실은 선거부정론이 민주당에서 먼저 만들어졌거든요.
예.
맞아요.
당원들을 교육하고 전문가를 불러가지고 전국을 순회를 하고 이래서 그걸 가라앉혔어요.
네. 예. 예.
그런데 국힘당은 제가 여러 번 얘기를 해줘도 안 합니다.
예.
절대로 그런 걸 안 합니다. 당원들은 이렇게 지금도 이렇게 생각하는데 대통령에게 비상계엄을 할 수 있는 합법적 권한이 있지 않나.
예. 있는데, 예.
그거를 우리는 통치권이라고 부른다 라고 지금도 주장하고 있는
예.
또
거예요.
예.
계몽이라고도
지금은 유신헌법이 아니에요.
예. <laughs>
계몽이라고.
팔십칠 년에 만들어진 소위 팔십칠 헌법엔, 헌법은 대통령의 통치권 이런 걸 인정 안 합니다.
예. 예.
그런데 우리의 헌법적 기본적인 헌법의 조항이 칠십육 조, 칠십칠 조의 조항이 네. 대통령에게 통치권이라는 것을 전혀 허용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국힘당 당원들은 모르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대통령에게 그런 통치권이 당연히 있고 어, 그런 통치권의 행사를 통해서 어, 당연히 그런 그 국민 계몽 활동을 하는 건데 무엇이 문제냐 이렇게 지금 착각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어디에서부터 교육을 손을 대야 할지 모를 정도로 사실은 심각하게 되어 있죠.
예.